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누구나 자신의 쿵짝을 찾고 싶어한다. 아하면 어가 나오는 자신의 쿵짝을 찾기 위해 사람들은 이곳 우정촌에 모였다. 제일 먼저 도착한 사람은 여자 삼 호. 그녀는 긴장감을 감출 수 없다. 여자 이 호가 곧이어 도착하고 오 호도 우정촌에 입성했다. 여자 오 호가 먼저 인사를 건넨다. 어색하다. 범상치 않아 보이는 여자 사 호는 어딘가 부티나 보인다. 그녀의 등장에 여자들은 술렁인다. 평범하기 그지없는 여자 일 호는 친화력이 좋아 보인다.
네, 저는 여자 사 호요. 어, 제가 원래 약간 옷 잘 입는 분 좋아하는데 사 호분은 좀 꾸밀 줄도 알고 좋은 것 같아요.
여자 일 호가 좀 별론 것 같아요. 너무 좀 빨빨대는 것 같고 <laughs> 저랑 성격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사호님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저 그 사호님이 이렇게 좀 옷 입으신 거나 이렇게 생기신 거나 조금 부티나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음, 전 털털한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 호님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호님 있잖아요, 이 호님. 그분이 좀 말하실 때 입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그냥 뭐 싫어하기보다는 약간 비호감?
저는 여자 사호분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성격도 활발해 보이고 좀 돈도 많아 보여서 네, 관심이 가네요.
이제 자기소개의 시간. 여자 일 호부터 시작한다.
안녕하세요. 전 여자 일 호고요. 저는 지금 아버지 회사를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저의 미래와 그리고 아버지의 노후를 위해서 아버지 지금 회사를 어, 아마도 좀 제가 물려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지금 아버지 회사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녀는 재벌 이 세다. 여자들의 눈이 뭔가를 갈구하는 하이에나처럼 번득인다.
하는 일을 아, 회사, 회사가 어디, 어디, 어느 되게 작아요. 혼자. 아, 되게 작아요. 되게 작아요. 되게 작아요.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여자 이 호입니다.
와.
저는 어, 외교관이 꿈이라 연세대, 연세대학교 정치외교학과 졸업하고 외무고시 준비하고 있습니다.
등장부터 피곤해 보였던 여자 이 호는 고시생이었다.
네.
달아올랐던 분위기가 차갑게 가라앉았다.
한 삼 년 정도.
오, 많이 하셨네요.
네.
근데 어, 연세대학교 정치외교학과면은 음, 삼 년은 너무 준비하신 거 아닌가요? 보통 빨리빨리들 하던데?
본격 들어간.
네, 빨리빨리들 하던데.
네, 이제 해야죠.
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자 사모고요. 저는 지금 해외 유학 중이에요. 네. 지금은 보스턴에 있는 하버드대에서 공부하고 있고요. 네.
와, 대박. 대박. 하버드 가서 공부 되게 잘하셨나 봐요.
무슨 무슨 과요? 무슨 과요?
아, 저 비즈니스 경영.
혹시 남자친구는 있으세요? 아, boyfriend.
아, 어, 뭐, 없어요, 없어요. 공부가 먼저기 때문에.
외국 남자 되게 잘생겼었던데. 잘생기지 않았어요?
아, 뭐 잘생겼기는 한데 일단 저는 공부가 우선이라서.
아, 그래요? 네, 아쉽네요.
아메리칸 스타일.
안녕하세요. 저는 여자 사호입니다. 아, 저는 취업 준비생이에요.
여자 사호는 백수다.
겉모습은 되게 많이 되게 많이 꾸미시고 오셨는데 다 명품 하고 오셨는데 취업 준비생이니까 집이 돈이 되게 많나 봐요.
네. 네, 네, 네. 네. 뭐 미술 쪽 하는 애들 보면 그렇죠. 근데 좀 저는 다른 케이스가 빚이에요.
그녀의 씀씀이는 헤프기 그지없었다.
갚아야 돼요. 이래서.
어, 근데 디자인 쪽보다는 약간 잡일 되게 많아요.
네. 난 밑에서 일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근데 아직 빚도 되게 많으신데 어떻게 자회사 디자인을 어떻게 자기만의 디자인?
네.
아직 생각이 없어요, 별로.
아.
그녀에게 있는 거라곤 자신감뿐이었다.
가진 것도 없는데
아주 자신감은
아, 보기 좋네요. 네, 당당해 보여요.
네. 그렇구나. 네. 수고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자 오호고요.
네.
저는 고려대학교 경제학과 나와서 지금 보험회사에 입사해서
고려대 경제학과의 보험설계사가 웬 말인가.
아, 요즘 바쁘신 와중에 발레를 하신다고 들었는데.
발레 이번에 이렇게 좀 돌아가지고 점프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이런, 이런 거요?
네, 네.
이런 거요?
오, 아, 아, 약간 발레리나 쪽 아니라 리노 쪽.
있었죠, 있었죠. 저는 약간 약간 사호분이 <laughs> 되게 멋있는 분인 줄 알았는데 볼품이 없더라고요. 볼 게 없어요. 자신감만 있더라고요.
막 사는 여자 사호에 대한 여자들의 실망감은 감출 수 없다.
강적이라 그러죠?
어, 자기소개를 들어보니까 어, 일 호분보다는 사 호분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막 살지 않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서 별론 것 같아요.
아, 저 일 호분, 일 호분이 가장 인상 깊었었던 것 같아요.
아, 되게 처음에는 되게 이렇게 후줄근해 보이고 막 그랬었는데 보니까 이렇게 좀 자기 관리도 좀 철저하신 것 같고 이렇게 그런 것 같아서요.
아, 아니요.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일 호분은 제가 처음부터 인상이 좋았는데 일 호분은 돈이 많으시더라고요. 아빠 전이시고. 그래서 제 빚을 갚기 위해서 일 호분과 좀 잘해봐야 어떻게 좀 돈을 뜯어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 호분은 계속 좋아할 것 같고요.
지금부터 데이트 이용권을 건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트권을 얻기 위한 게임이 시작되었다. 이긴 두 사람이 데이트를 하게 된다.
와.
여자 일 호와 사 호가 데이트를 나가게 되었다.
사호님만은 피하고 싶었는데 그러네요. 사호님만은 피하고 싶었는데 <laughs> 그렇게 됐네요.
아, 일 호님 제가 좋아했던 분이셔서요. 음, 잘 걸려서 너무 좋네요.
두 사람의 데이트는 일 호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까?
무난하네요.
어색하네요, 일 호님.
네, 그러네요. 저희 둘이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자기만의 디자인은 뭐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저만의 디자인이요?
네.
아직 해보질 안 해가지고.
사호님,
디자이너가 꿈이라던 사 호는 디자인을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왜요? 왜요, 일 호님?
사호님에게 디자인이란? 뭐죠?
제 삶이죠.
아, 삶!
네.
디자인은 삶이다. 한 번도 안 해봤고?
삶, 삶. 네.
저희 아버지가 어, 이번에 컬렉션을 준비하거든요.
네. 네. 네.
에스에스 컬렉션 아시죠?
네.
파리 컬렉션.
네, 네, 네.
네. 파리 컬렉션 준비하고 있어서 뭐 혹시나 뭐 계속 이렇게 취업 준비하시는데 취업이 안 되신다면 저희 거기 오셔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런웨이 뭐 청소라든지 막 이런 거.
네. 음. 네.
<laughs> 네네.
아, 청소요?
아직 아직
됐어요.
아, 그러면 회사를 담보로 좀
네. <laughs> 네.
제 빚 좀 갚아주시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녀의 간을 걷잡을 수 없다.
아, 빚이요?
네.
얼마 정도 있으신데요?
사억이요.
아, 그건 좀 어, 아닌 것 같고요.
뭐가요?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그냥 사모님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음악, 어, 음악 좋아하세요?
음, 네네.
음악 어떤 거 좋아하세요?
음, 타요?
다룰 줄 아는 악기 있으세요?
악기요? 네. 음, 오카리나.
리코더 빼고. 오, 오카리나요?
오카리나. 네.
오카리나 되게 희귀, 희귀한데?
네. 네, 그럼요.
아, 혹시 혼자 하고 있어요? 혼자? 혼자 그냥 독학하신 거예요?
그럼요. 오카리나.
오카리나. 어, 언제 한번 보여주세요.
어떻게 보여줘요?
아니, 언제 한번 보여주세요.
아, 언제 한번. 아, 네, 알았어요. 일호님이 처음부터 제가 좀 부자 같아 보였어요. 일호님이. 그래서 일호님한테 계속 이렇게 관심 표현을 했었는데, 아, 일호님이 왠지 저한테 음, 사억을 빌려줄 만큼의 그런 마음이 넓으신 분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 찾아보려고요. 이번 데이트를 통해서 일호님의 마음을 많이 알게 되어서 저는 이번 데이트가 정말 괜찮았던, 괜찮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도 일호님은 어, 되게 괜찮고 밝으신 분이었어요. 네.
일단 원치 않은 만남이라서 그런지 좀 그리 기분은 좋지 않았고요. 그리고 무슨 자기 빚을 갚아달라고 하는데 <laughs> 빚을 갚아달라고 하는데 그거는 무슨 생각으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고요. 네, 뭣도 모르는 그런 자신감 넘치는데 오지랖도 굉장히 넓으시고 남 뒷담화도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일 호의 불만은 봇물 터졌다.
이런 분은 제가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정말 판타스틱하네요. 오늘 정말 쿵짝 캐스팅 누가 하신 거예요?
최종 선택이 시작됐다.
쿵짝을 찾겠다는 의지가 멋있었어요. 저도 이제 보험을 들을 때가 됐어요. 갱신보험. 오호님!
네.
여자 일 호는 오 호를 선택했다.
그럼 누가 빨리 빨리. 음.
처음 보는 분들이었지만 왠지 오랫동안 함께 지내온 친구처럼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어, 신선하고 값진 경험이었어요. 저는 이호님을 최종 선택하겠습니다. 머리 스타일이 제 스타일입니다.
여자 오 호의 마음은 이 호에게 향해 있었다.
정수리 함께 다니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체력을 좀 더 길러야겠습니다. 힘들어 죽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자 이 호와 쿵짝이 될 수 있을까?
항상 열심히 하는 모습, 발레하는 모습에 반했습니다. <laughs> 여자 오호님, 저의 쿵짝이 되어주세요.
여자 이 호와 여자 오 호는 그렇게 쿵짝이 되었다.
당신의 시크함과 재력에 반했습니다. 어. 이제 더 친해지고 싶어요. 일호님, 쿵짝이 돼주세요.
아, 아쉽네요.
여자 일 호와 삼 호는 마음이 엇갈렸다.
훈녀들과 함께한 오늘 하루 너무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제 빚을 갚아줄 분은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최종 선택 하지 않겠습니다.
그녀의 선택에 모두가 안도했다.
이게 뭐야?
그리고 사 호는 분노했다.
와.
천년 영원히.
만년
이렇게 쿵짝 한 쌍이 탄생하고 쿵짝 이 기를 기다린다.
쿵짝.